진로 탐색 기회가 적은 학교 밖 청소년들의 공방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참여 학생들은 목공 기술뿐 아니라 단체 활동의 즐거움을 배우고 있는데요. 송원종 기자입니다.
열심히 목재 부품을 다듬고 팀원들과 힘을 합쳐 나사를 조입니다. 서울시교육청이 운영하는 학교 밖 청소년 모빌리티 제작 프로젝트 메이킹 마라톤입니다. 뼈대 작업이 끝난 후에는 코딩과 목공 기술을 접목한 모빌리티 자동차의 외형과 기능까지 학생들이 기획하고 제작합니다.
디자인부터 하나의 제품을 만들어 봄으로써 만드는 과정에서 어떠한 직업군이 있고 그러한 그 미래의 직업에 대한 또 미래에 어떤 직종에 근무를 할 수 있겠는지.
이번 프로젝트에는 학교 밖 청소년 도움센터 친구랑 소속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프로젝트에 참여한 한 학생은 평소 경험하기 힘든 또래와의 협력 과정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전합니다.
확실히 이제 그냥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의 의견을 모아서 또 같이 또 역할을 나눠서 작업하고 그런 점들이 약간 사회를 좀 더 미리 체험해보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은 이번 프로젝트가 끝난 뒤에도 학생들이 전문적인 메이킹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학교 안 학생들은 당연하게 경험하는 진로에 대한 탐색과 경험 기회가 학교 밖 학생들은 극히 부족합니다. 그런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큰 경험이고 이후 친구들이 공방이나 전문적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민간기관과 연계해서 도움을 줄 계획입니다.
11월 7일 예정된 프로젝트 마지막 날에는 완성된 모빌리티를 모의 주행해보는 시간이 마련됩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